이번에는 접지도체의 최소 단면적 보이실 거고요. 그 다음에 우리가 뭐 밑에 보이시면 여기 보이세요? 보호도체 최소 단면적 보일 거거든요. 요거 설명드리려고요. 자, 이게 지금 뭐 말하고 싶냐면요. 이거 말하고 싶은 거예요. 우리 아까 요거 배웠잖아요. 우리 주 접지 단자대 있고 여기에 단자대 이렇게 있죠. 그리고 여기에 바닥이 있겠죠. 그럼 여기에 뭐가 있겠어요, 여러분들? 기초, 접지극이 이렇게 있었잖아요. 맞나요? 그래서 요 주 접지 단자대와 기초 접지극을 연결시켜준 도체, 무슨 도체? 보호도체. 기억나시죠? 그 다음 여기에 전기설비가 있었다면 이 전기설비의 노출, 도전성부를 여기 주 접지 단자대에 이렇게 연결시켰잖아요. 이걸 뭐라고 했는데요? 보호도체. 됐죠? 그래서 방금 오늘 할 게 요 접지 단자의 굵기와 보호도체의 굵기를 우리가 배우는 거예요. 이해되셨죠? 아까 펜선은 구리일 때 몇이었다고? 10mm square, 알루미늄은 16. 기억하시고, 그럼 먼저 접지도체야. 자, 이 접지도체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크게 두 가지를 좀 기억하셔야 돼요. 뭘 기억하셔야 되냐면 크게 큰 고장 전류가 접지도체에 흐르지 않는 경우야. 일단 첫 번째 큰 타이틀이 이렇게 있어. 이걸 외우셔야 돼. 큰 고장 전류가 접지도체에 뭐라고요? 흐르지 않는 경우. 요거죠? 접지도체에 흐른다, 안 흐른다? 안 흐른다. 이게 뭐냐면요. 이게 전형적인, 내일 배워요, 내일. 내일 이거 배울 거야, 이거. 이거 시험에 나와, 안 나와? 실기 시험에도 자주 나오죠? 무슨 계통? TN 계통. 알겠죠? 이런 것들 보고 우리가 뭐라고 하냐면 TN 계통 이렇게 부를 겁니다. 무슨 계통이라고 부른다고요? TN 계통. 우리는 전형적으로 TN 계통을 많이 사용하고 있죠. 그러면 TN 계통이라는 게 뭐냐? 여기 잠깐 봐보세요. 이제 내일 할 건데 우리 과년도 기출문제 풀다 보면은 이런 것들이 있을 거 아니에요. 자, 일단 이거는 듣고 흘리세요. 어차피 곧 할 거니까. 일단 대지가 이렇게 있으면 여기에 이렇게 전동기 부하가 딱 있다고요. 근데 얘가 하나, 둘, 셋, 네 개야. 몇 선, 몇 선씩? 3상, 4선씩으로 되어 있는 거야. 그러면 여기에 이런 식으로 지금 중성점을 묶어 가지고 이렇게 어디에다가? 대지에다가 이런 식으로 딱 접지해놨어요. 알겠죠? 그럼 앞으로 한 점을 대지에다가 이렇게 접지를 하잖아요. 그러면 무조건 우리는 부를 때 T라고 불러. T. 알겠죠? 무조건 걱정하지 마세요. 내일 할 거예요. 무조건 부를 때 뭐라 부른다? T야. 접지하면. 그리고 여기가 L1이야. 여기가 L2, 여기가 L3, 여기가 N이야. 그러면 지금 얘는 접지가 되어 있으니까 이 노란색 접지 도체 부분을 대지라고 봐도 상관이 없겠죠. 그러면 여기 중성점에서 N상을 빼든 여기에서 우리가 N상을 빼든 똑같잖아요. 됐죠? 그럼 여기에서 우리가 N을 빼보자고요. 이렇게. 됐죠? 자, 그 다음에 여기에서 또 뭐를 빼보냐면 보호도체를 빼자고요.
대지에다가 접지한 게 보호도체니까. 됐죠? 자, 그럼 여기는 L1. 자, 여기는 L2, 여기는 L3 이렇게 된 거죠. 약간 이해되셨죠? 자, 그러면 얘는 지금 3상 4선식이니까 각 단자에 맞게 접속을 시켜놔야죠. 그러면 L1은 L1끼리. 됐죠? 그 다음에 L2는 L2끼리. L3는 L3 접속시키고. 여기까지 되셨죠? 자, 그 다음에 여기 보면 사선식이니까 접지도체가 있어요, 없어요? 있죠. 그러면 이 계통을 보니까 여기 계통이잖아. 계통을 보니까 N상이 있어요, 없어요? 있잖아. 그럼 당연히 N은 N끼리 또 해줘야지. 그리고 또 계통을 보니까 여기에 지금 무슨 도체가 있어요? 보호도체 있죠. 그럼 보호도체는 아까도 말했지만 노출된 도전성부를 뭐 하는 거니까? 접지라는 거니까 이 보호도체를 노출된 도전성부로 이렇게 접지가 되어 있죠. 그럼 이 전기 설비라는 녀석은 대지에 접지가 되어 있지 않잖아요. 이 노출된 도전성부는 전부 다 어디에 접지되어 있어요? 계통에 접지되어 있으니까 얘를 우리가 뭐라고 하냐면 N이라 그래. N. 뭐라 부른다고요? N. 그리고 이 계통을 보잖아요. 이 계통을 보니까 현재 접지도체와 보호도체가 이렇게 각각 따로따로 분리가 되어 있어. 그걸 우리가 뭐라 부르냐면 separate라 불러서 우리가 S라 불러. 지금 여러분들이 보고 계시는 이 그림은 TNS 계통이라는 그림이에요. 실기시험 볼 때 이렇게 여러분들이 방금 자대고 반듯하게 그림을 그려야 돼. 그럼 우리는 지금 오늘은 뭐 할 거냐면 일부러 한번 보여드리는 거야. 오늘은 뭐 할 거냐면 이 접지도체의 굵기를 우리가 외워야 돼. 알겠죠? 근데 이 접지도체에 뭐가 된다고? 흐르지 않는데 고장이. 그럼 왜 흐르지 않는지를 확인해 봐야 되잖아요. 한번 해봅시다. 만약에 여기 이 L1에서 지락사고가 발생했다고 하자 합시다. 사고가 났대. 그럼 사고가 났으니까 이 L1에서 사고 난 전류가 이렇게 전류가 흐르겠죠. 됐나요? 그럼 잘 보세요. 이 펜. 자, 그러면 얘가 철대 외암이니까 이 전류가 이런 식으로 노출된 도전성부를 타고 이렇게 흘러 들어가겠죠. 연결되겠죠. 얘는 계통에 접지가 되어 있었으니 그럼 얘가 타고 들어가서 다시 얘가 이렇게 가죠. 됐나요? 그럼 여기서 이제 중요한 게 나오는데 전류라는 녀석은 아까 뭐라고 했죠? 내가 나온 대로 다시 들어가야 돼 무조건. 그러면 얘는 이렇게 들어가면 여기 뒤로 올라갈 길이 없잖아. 왜냐면 이 노출된 도전성분은 대지에 접속되어 있어, 안 되어 있어요? 안 돼 있어. 그러니까 계통이 TN 계통이라는 게 이런 거야. 그러니까 고장이 나더라도 이상 전압이 안 올라가. 혹시 이런 말 들어봤어요? 그런 게 다 TN 계통이야. 알겠죠? 그러면 여기 보면 여기가 이렇게 올라가겠죠. 됐죠? 그 다음 얘가 이렇게 올라가서 이렇게 올라가서 전류가 와서 다시 이렇게 흐르는 거죠. 이렇게. 그럼 전류가 지금 뭐 하죠? 이렇게 하나의 폐회로를 지금 그리고 있잖아요. 무슨 말씀인지 이해되셨어요? 그럼 여기 보시면 이 부분은 지금 전류가 흘러요, 안 흘러요? 안 흐르잖아. 그럴 때 굵기를 말하는 거야. 그럼 잘 생각해 보세요. 그러면 전류가 접지도체에 흐르지 않으니 굳이 굵게 그리고 굳이 비싸게 할 필요 있어 없어? 없잖아. 지금 무슨 말씀인지 이해됐어요? 그러니까 좀 얇아도 상관은 없다 이 말이야. 그래서 이렇게 보세요. 이 큰 고장 전류가 접지도체에 흐르지 않는 경우 같은 경우에는 일반적인 경우야.
자, 일반적인 경우인데, 요 일반적인 경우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재질이 구리냐, 재질이 철이냐에 따라 달라. 알겠죠? 구리냐, 뭐라고요? 재질이 철이냐에 따라 다른데, 만약에 구리다 그러면 얘는 몇 짜리 써야 되냐? 6mm square. 됐죠? 그 다음에 철이다. 여러분들 철은 전기적으로 저항이 굉장히 높아요. 높은 만큼 도전율이 팍 떨어지겠죠. 그러니까 굵기도 엄청나게 굵게 해야 돼. 왜냐면 도전율이 안 좋으니 굵기라도 굵게 해서 구리처럼 만들어놔야 되잖아. 그러면 얘는 더 굵어야 되니 훨씬 굵어야 돼. 50mm square. 됐죠? 그래서 일반적인 경우는 이렇게 외워야 돼. 그 다음에 또 뭐가 있냐면 두 번째로는 피뢰 설비가 설치된 경우. 내가 뭐라고 했죠? 피뢰 설비가 뭐한 경우요? 설치된 경우야. 피뢰 설비가 설치된 경우. 그럼 얘는 첫 번째로 일반적인 경우, 두 번째로는 피뢰 설비가 설치된 경우야. 그럼 이게 무슨 말이냐? 여기 위쪽에 이 계통을 보호하고자 직격뢰로부터 보호할 수 있는 피뢰침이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다고요. 그럼 얘도 접지가 되어 있겠어, 안 되어 있겠어? 같이 접지가 되어 있겠죠? 그러면 더 위험한 계통이 아니야? 위험하잖아. 왜 설치해놨겠어요? 직격뢰가 떨어질 일이 있으니까 설치를 해놨겠죠. 그러면 당연히 일반적인 경우보다는 더 굵어야지. 위험한 만큼 빨리 방류시켜야 되니까 더 굵어야 될 거 아니야. 그래서 구리냐 철이냐 이렇게 또 나눠진다고요. 구리 같은 경우에는 16mm square 이상으로 해야 돼. 구리는 16mm square 이상, 철은 동일하게 50mm square 이상으로 한다. 그럼 일단 여러분들 외우더라도 기준은 뭐부터 외워야 돼? 구리부터 꼭 외우십시오. 무슨 말씀인지 이해되셨죠? 꼭 외울 때 구리 위주로 외우시라고요. 6, 16이 달라지잖아요. 알겠죠? 이게 첫 번째 큰 조건이야. 그럼 두 번째로 뭐가 있냐면 이제 두 번째 조건 또 봐야죠. 두 번째, 고장시 흐르는 전류를 <clears throat> 안전하게 통전하는 경우. 안전하게 통전하는 경우야. 고장시 흐르는 전류를 안전하게 뭐 하는 경우요? 통전하는 경우. 지금 봐봐요. 얘랑 반대죠. 얘랑 반대잖아요. 얘는 고장 전류가 흐르지 않는 경우, 얘는 안전하게 통전한 경우. 그러니까 이렇게 큰 타이틀을 두 개 이렇게 딱 외워야 된다고요. 됐죠? 그럼 여기에서 이제 뭘 어떻게 하냐? 여기에서는 첫 번째 이렇게 외워야 돼. 고정설비.
됐죠? 그럼 대표적으로 고정설비 하면 아까 내가 뭐라고 했죠? 변압기 떠올리세요. 대표적으로 고정설비하면 무조건 뭐 떠올려? 변압기. 그 다음 두 번째로는 뭐 떠올리시냐? 이동설비. 두 번째로 이동설비 떠올리는데 요 이동설비는 우리가 용접기 대표적으로 생각하세요. 용접기. 이렇게 됐나요? 그럼 일단 이 고정설비일 때랑 이동설비일 때 무식하게 외우지 말고 봐봐. 외울 때 누가 더 굵어야 되는지를 한번 생각을 해보면 답이 나와. 봐봐. 상식적으로요. 고정설비일 때 같은 조건이라면 봐봐요. 이 고정설비일 때 전기설비니까 고압 및 특고압이야. 고압 및 특고압 전기설비와 동일한 조건으로 여기도 고압 및 특고압, 고압 및 특고압 전기 설비잖아요. 그럼 상식적으로 같은 조건인데 차이가 고정이냐 이동이냐 차이잖아. 그럼 당연히 누가 더 위험하겠어? 이동이 더 위험하잖아. 그러니까 이동이 더 굵어야 돼 또. 누구보다? 고정설비보다는 이동설비가 더 굵어야지. 그럼 고정설비는 여기는 6mm square야. 고정설비는 몇이라고요? 6mm square. 그리고 참고로 여기 보이시는 이 전기설비 보이시죠? 이 접지도체 쪽에서는 전기설비라고 생각하시는 것보다는 얘를 노출 도전성부라고 기억하시는 게 좀 더 좋을 것 같아요. 노출 도전성부. 노출 도전성부. 이렇게 공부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고압 및 특고압 노출 도전성부를 접지할 때 6mm square. 됐죠? 그럼 얘는요. 아까 얘가 더 위험하니까 얘보다 더 굵어야 된다고 했잖아요. 그럼 얘는 몇이냐면 10mm square야. 그러니까 이렇게 좀 외워지겠죠. 몇 mm square라고요? 10mm square 이상. 일단 이렇게 좀 외워주세요. 그다음 두 번째. 아마 이 고정설비에서는 얘가 제일 많이 나와. 필기 때도 얘가 그렇게 많이 나왔잖아. 실기도 얘가 많이 나와. 얘는 어떻게 생각하시냐면 이거야. 읽어볼까요? 중성점 접지야. 뭐가 중성점이겠어요? 내가 아까 고정설비는 뭐에 가까우니? 변압기에 가까우니 변압기를 중성점으로 접지할 때 굵기를 또 시험 문제 물어본다는 소리야. 그럼 얘는 어떻게 기억하시냐면 내가 아까 기억나시죠? 지금 제가 일부러 변압기를 이렇게 지금 몇 대 그린 거야? 한 대만 딱 그려본 거야. 한 대. 근데 여러분들이 몇 대라고 생각하고 있죠? 내가 아까도 세 대야. 내가 나중에 결선도 그려드릴 건데 다다음 주에 한 대인데 지금 얘가 Y 결선 됐다고 생각하자고. 무슨 결선이라고요? Y 결선. 지금 얘가 Y 결선이야? Y 결선? 그러면 여기 이 점이 무슨 점이야? 중성점이었잖아. 그럼 나도 여기를 중성점이라고 가정을 하겠다고 그냥. Y 결선은 아닌데 Y 결선을 생각하시라고 일단. 그리고 얘가 무슨 점이라고요? 중성점. 그럼 여기 접지 이렇게 딱 해놨다고 이렇게.
되셨죠? 그럼 모든 동일한 조건이야. 다른 변압기 한대 그려봅시다. 동일한 조건이야. 동일한 조건의 변압기를 이렇게 1차 측이 있고 여기 몇 차 측이 있어? 이런 식으로 2차 측이 이렇게 있다고. 이런 식으로. 됐죠? 그럼 얘도 무슨 결선? Y결선. 그리고 여기가 중성점이 여기가 이게 중성점이라고요. 여기까지 무슨 말씀인지 이해되셨죠? 그럼 똑같은데 봐봐요. 현재 우리가 쓰고 있는 이 배전용 변압기는 전부 다 여기 몇 차 측이야? 2차 측이죠. 여기 변압기 요 2차 측에는 전부 다 뭐 들어와? 저압 들어오잖아. 여기도 전부 다 뭐 들어오죠? 저압 들어오잖아. 근데 우리가 쓰는 변압기는 지금은 전부 다 뭐 들어와? 특고압 들어와. 특고압. 근데 아직은 이렇게 뭐로도 들어올 수 있냐면 얘를 고압으로도 들어올 수 있어. 그럼 이제 차이 아시겠죠? 모든 조건이 똑같은데 1차 측의 변압기가 특고압으로 들어오냐, 1차 측의 변압기가 뭐로 들어오냐, 저압으로 들어오냐에 따라 다르다고 지금. 아시겠어요? 그러면 상식적으로 생각해 보세요. 여기는 특고압 들어오고 여기는 고압인데 2차 측은 전부 다 저압, 저압으로 동일하잖아요. 그럼 굵기는 누가 더 굵어야겠어요? 당연히 특고압이 더 굵어야죠. 위험하니까. 그러면 여기 이 특고압 측을 선정할 때 이 굵기는 몇으로 한다? 16mm square 한다. 여기는 몇으로 한다고요? 16mm square 이상으로 선정한다. 그럼 여기는 당연히 쟤보다 더 굵기는 더 가늘겠죠. 여기는 고압으로 들어온 거니까. 그러니까 여기는 6mm square로 선정한다. 여기는 몇 mm square 선정한다고요? 6mm square. 근데 조심할 게 하나 있어요. 이제 여기 봐보실래요? 여기 이 특고압 측인데 우리 특고압 공칭전압 외웠어요? 안 외웠어요? 특고압 공칭전압 외웠어? 안 외웠어요? 외웠죠. 11.4kV, 22kV, 22,900V, 66 기억나십니까? 근데 현재 이거는 배전용 변압기가 우리가 쓰고 있는 변압기잖아요. 그러면 얘는 요거 기억나세요? 요거죠. 자, 25kV 이하, 25kV 이하 뭐라고요? 중성점. 중성점 무슨 접지야? 다중접지. 그러면 우리나라 공칭 뭐 있어요? 22,900 있잖아. 그러니까 지금 특고압인데 여기에 뭐가 들어왔을 때? 22,900 들어왔을 때 말한 거야. 그럼 제가 이제 우리 실기니까 이렇게 말씀드려도 돼요. 이 22,900kV라는 특고압 중성점 다중접지 방식은 접지 방식 중에서 지락사고 시 지락전류가 대단히 큽니다. 지락전류가 뭐라고요? 대단히 커요. 그러면 지락전류가 대단히 크니까 필기 때 보기에 이런 거 있지 않았어요? 접지 파트에 보호계전기의 동작이 확실하다. 뭐 이런 말 혹시 본 적 있어요? 필기 공부하실 때? 아니면 또 뭐 있어? 통신선 유도 장애가 적다. 뭐 이런 거 있었을 거 아니에요? 제가 하고 싶은 말이 뭐냐? 저 25kV 이하 중성점 다중접지는 돈은 투자를 많이 해놨어. 왜? 우리가 살고 있잖아. 3상, 4선식, 배전 방식이니까 안전해야 돼? 안전하지 않아야 돼? 안전해야 되니까 돈 많이 들여놨다고. 그러니까 보호가 잘 되어 있겠어? 안 되어 있겠어요?
잘 되어 있다고 생각하시면 돼. 그걸 좀 유식하게 표현한 게 보호계전계 동작이 확실하다. 그러면 안전사고가 다 되어 있다, 안 되어 있다? 다 되어 있다는 소리야. 그러면 이렇게 비싸게 돈 들여놨는데 또 비싸게 이렇게 굵기를 굵게 할 필요가 있을까 없을까? 없죠. 그래서 완화시킨 거야. 이 특고압만. 대신 무슨 접지만? 중성점, 다중접지만. 그럼 얘들 빼고는 다 16이야. 대신 얘만 몇 미리? 6mm square. 이것만 조심하면 돼요. 그러면 우리가 지금 표에 있던 내용이 다 되죠. 해보자. 우리 표에 여기 적혀있잖아. 고정설비를 먼저 보시면 고압 및 특고압 전기설비 몇 미리 스퀘어 적혀있어요? 6mm square. 됐나요? 그리고 여기 봐보세요. 고압이죠? 우리 고압은 보통 몇 킬로볼트 이하니까 7000볼트 이하가 뭐였어요? 고압이었잖아. 고압 7000볼트 이하이면서 25kV 이하 중성점 다중접지 방식이 우리가 지락이 발생했을 때 자동적으로 2초 이내에 차단 장치가 되어 있다고요. 그러니까 초고속으로 사고 나면 동작해버린다고요. 계통의 사고를. 그럼 안전하잖아. 그런 녀석들은 전부 다 굵기를 몇으로 한다고요? 6mm square. 맞아? 표 있잖아. 근데 마지막으로 우리가 다른 특고압들은 이 외들은 전부 다 몇이야? 16. 그 표가 지금 이 내용이잖아. 지금 제가 하는 말 이해되셨어요? 그 표 외워야 돼. 아시겠죠? 자, 그 다음에 여기 이제 남았잖아, 이게. 이번엔 무슨 설비야? 이동설비야. 이동설비 같은 경우에는 여기 보세요. 아까 고압이나 특고압의 전기설비인데 내가 이 접지 파트에서 전기설비는 전부 다 뭐 생각하시라고? 노출된 도전성부 생각하라고 했잖아요. 이 노출된 도전성부는 고정설비일 때 6이었잖아. 근데 얘는 아까 이동이었으니까 고정보다 더 위험하겠지. 그러니까 얘보다 더 굵어야 된다고. 그러니까 몇이라고요? 10이야. 근데 얘는 이동설비가 이동할 수 있는 만큼 휴대성이 편해. 우리가 지금 알고 있는 정도면 얘는 고압 및 특고압뿐만 아니라 저압에서도 쓸 수 있다는 소리야. 그래서 두 번째로 뭐 있냐면 저압 전기설비야. 기억하셔야 될 게 뭐가 있냐면 저압 전기설비가 있어요, 여러분들. 알겠죠? 뭐가 있다고요? 저압에 전기설비가 있거든. 그럼 이 저압 전기설비는 뭘 보셔야 되냐면 그 굵기를 봐야 돼. 종류. 그 전선의 종류에 따라 달라지거든. 종류가 뭐가 있냐면 캡타이어 케이블. 캡타이어 케이블. 그 다음에 뭐 있냐면 연동, 연선이야. 뭐 있다고요? 연동, 연선. 이렇게요. 됐나요? 우리 필기 때 죽도록 했잖아. 캡타이어 케이블 혹은 진열장 혹은 전구선 이런 말 나오면 전부 다 몇이라고? 또 나오잖아, 이렇게. 이거야. 지금. 그 다음에 연동, 연선. 연선이니까 더 굵어. 캡타이어 케이블보다. 얘는 1.5mm square. 1.5mm square 이상이 뭐다? 저압 전기설비. 그래서 접지도체 굵기는 이렇게 법의 준거에서 이 두 가지를 따로 또 외우셔야 돼. 여기까지 되셨죠? 그럼 잘 보세요. 끝났네. 접지도체는 크게 큰 종류로 두 가지가 있다. 맞나요? 큰 고장 전류가 접지도체에 흐르지 않는 경우, 또 그 고장 시 흐르는 전류가 안전하게 통제한 경우를 따로 외워두시고, 그때 여기에서도 몇 개로 쪼개져? 두 개. 여기에서도 몇 개로 쪼개져? 두 개. 이렇게 정리를 잘 하시면 접지도체 굵기는 좀 외우실 수 있을 것 같아. 됐죠? 그럼 이제 끝났고 이제 뭐 해야 돼?
요거 있잖아. 요거 뭐 있어요? 보호도체. 그죠? 그럼 보호도체 한번 해봅시다. 자, 이 보호도체는 우리가 어떻게 선정하냐? 자, 봅시다. 우리가 보호도체를 선정할 때는, 자, 우리가 보호도체를 P도체라고 하죠? PE도체의 굵기를 선정할 때에는 일단 변압기 2차 측을 보자고요. 자, 변압기 2차 측. 자, 그리고 여기에 이렇게 이제 뭘 달겠어요, 여러분들? 부하 달겠죠? 그럼 제가 항상 부하 달 때 이렇게 표기할게요. 이렇게 코일. 우리는 무슨 부하를 많이 쓰니까? 전동기 부하 많이 쓰니까. 그럼 얘를 충전부라고 볼 수 있는 거죠. 그 다음에 이 충전부를 보호하고자 여기에 뭐 쓴다고요? 노출, 도전성부를 딱 설치한 거죠. 됐죠? 그리고 여기 노출된 도전성부를 묶어 가지고 이런 식으로 뭐 했다고요? 이렇게 접지를 했다고. 요 도체를 무슨 도체를 한다고요? P, E 도체 이렇게 부른다고요. 됐죠? 그럼 이 도체의 굵기는 어떻게 선정을 해야 되냐? 이거 이렇게 생각을 해보세요. 제가 쉽게 한번 말씀드려볼게. 우리 아까부터 분전반 얘기를 제가 한 번씩 하잖아요. 우리 분전반 열어보면, 잘 봐요. 분전반 열어보면 여기 가장 메인 꼭대기 상단에 큰 차단기 하나 있잖아. 그죠? NFB. 뭐가 있어? NFB. 배선용 차단기. 그럼 여기에 이런 식으로 R상, S상, T상, N상 이렇게 들어와. 3상, 4선식이니까. 그리고 여기에 이런 식으로 동간으로 하나, 둘, 셋, 네 개가 또 빠져 있어. 네 가닥이니까 네 가닥 나와야죠. 그리고 여기 인접한 부분에 이제 뭐 있어? 이렇게 차단기들 다 접속되어 있잖아. 무슨 말씀인지 이해되셨어요? 잘 봐요. 여기를 원래 우리가 부를 때 간선이라 불러. 간선. 여기도 뭐라 불러요? 간선. 이렇게 부르는데 이제 이렇게 생각하세요. 여기 간선인데 여기가 기준이 상도체야. 뭐라고요? 상도체. 알겠죠? 그리고 여기서부터 이제 얘를 이렇게 한 가닥씩 빼잖아. 그러니까 얘를 이제 분기도체라 생각하셔. 무슨 도체라고요? 분기도체. 그럼 여러분들 분전반 열잖아. 상식적으로 여기 있는 도체랑 여기 있는 도체랑 굵기를 비교했을 때 이 녀석이, 내가 이 녀석이 어디라고 했죠? 간선이라고 했잖아. 아까 간선을 무슨 도체라고요? 상도체라고 했죠? 요 상도체가 이 도체보다 절대 굵을 일은 없잖아. 아, 절대 얇을 일은 없잖아요. 얘가 얘보다 더 무조건 굵겠죠. 당연히. 그거 말하는 거야. 그럼 여기서 기준이 얘를 물어본 거니 얘를 기준 잡을 때 얘를 봐야지. 얘. 똑같은 거 아닙니까? 얘가 얘라고 보고 얘가 얘라고 보시면 되잖아요. 됐죠? 그럼 앞으로 이런 녀석들을 부를 때 이 부분을 우리가 부를 때 뭐라 불러요? 상도체를 불러. 그럼 항상 보호도체의 굵기를 선정할 때에는 반드시 뭘 봐야 돼? 상도체의 굵기를 꼭 확인해라. 알겠죠? 반드시 뭐라고요? 보호도체의 굵기를 선정할 때는 뭐 확인하라고요? 상도체의 굵기를 확인해라. 그럼 이 상도체의 굵기는 정해져 있어. 법의 준거에서. 외우셔야 돼. 첫 번째, 법의 준거에서 굵기가 16mm square 이하야.
됐죠? 자, 두 번째로 16mm square를 넘고 35mm square 이하야. 그 다음 마지막으로 몇 mm square? 35mm square를 뭐하는 경우에 초과하는 경우. 이렇게 크게 몇 가지가 있어요? 세 가지가 법으로 정해져 있어. 됐죠? 그러면 이 16mm square일 때는 반드시 그 상도체대로 해라. 반드시 그 상도체. 이 S가 지금 누구 거예요? 요 S죠. 무슨 말씀인지 이해되셨죠? 자, 그 다음에 16mm square를 넘고 35mm square 이내네요. 그럼 얘는 무조건 16mm square를 해라. 그 다음에 35mm square 초과하잖아요. 그러면 그 상도체를 기준으로 몇으로? 2로 반땅해라. 이거 나왔습니다. 실기시험에. 아시겠죠? 근데 여러분들 지금 봐봐요. 우리 교재는 아마 칸이 여기까지밖에 없을 거야. 맞죠? 그래서 제가 잘라놨거든. 원래는 여기 한 칸 더 있어. 지금 이 조건이 뭐였냐면 조건이 두 가지 조건이 있는데 지금 우리가 지금 보고 계신 이 조건은 재질이 같을 때야. 뭐라고요? 재질이 같을 때. 이게 무슨 말이야? 여기가 구리를 썼다. 그럼 여기도 구리. 근데 재질이 다를 수도 있잖아요. 부득이하게. 그때는 다른 조건이 또 있어. 근데 기사에서는 절대 안 나와. 그럼 기술사에 나오고 우리는 뭐만 기억하시면 돼? 요것만 잘 기억하시면 돼. 그럼 봐봐. 만약에 예를 들어서요. 여기가 1번이라 하고 여기를 2번이라 하고 3번이라 본다면 얘가 만약에 상도체가 10mm square래. 오케이? 그럼 몇 번 조건에 부합돼? 1번 조건에 부합되잖아. 그러면 답은 무조건 몇으로 해야 돼? 10으로 해야지. 지금 제가 하는 말 이해되셨어요? 근데 만약에 얘가 예를 들어서 우리가 예를 들어서 얘가 25가 들어온답니다. 25가. 그럼 몇 번 조건에? 2번 조건이 들어오죠? 그러면 무조건 이 보호도체는 뭐로 해야 돼? 무조건 16으로 해야 되지. 근데 만약에 얘가 50이래요. 상도체가. 그러면 3번이죠? 그러면 반땅 25로 해야 된다 소리야. 이해되셨죠? 그래서 법에 준거했을 때 이 세 가지는 꼭 뭐 일단 여러분들이 기억을 하셨으면 좋겠다. 무슨 말씀이 되셨죠? 그러면 이제 하나만 더 하자. 자, 접지선 굵기 계산이야. 읽어볼까요? 접지선의 굵기를 계산하는 거. 뭐라고요? 접지선의 굵기를 계산하는 거. 우리 밑에 보면 아마 이 표 밑에 이 공식이 있을 거야. 우리 공식 보면은 잘 보세요. 이 자리에 뭐 적혀 있어? 보호도체 적혀 있을걸? 자, 제가 하고 싶은 말 있어요. 자, 접지선뿐만 아니라 보호도체의 굵기도 계산 공식이 다 똑같아. 지금 우리 교재에는 보호도체만 적혀져 있잖아. 아니요. 접지도체의 굵기 계산이랑 전부 다 뭐라고요? 똑같다고요. 자, 이게 무슨 말 하고 싶냐? 여기 보세요. 여기 지금 계산이죠? 그럼 얘는 이제 계산 문제라는 소리야. 근데 잘 봐요. 우리가 아까 접지도체의 단면적 법에 정해져 있는 거 공부하셨고 지금 방금 보호도체 단면적 법에 대해서 정해진 거 공부하셨잖아요. 그건 말 그대로 법으로 정해진 거야. 근데 실제 현장에서 이 법이 실제 안 맞을 수도 있잖아. 아무리 적용을 해보려고 해도 이게 실제로 그 현장 여건에 따라서 어떻게 될지 모르니까 안 맞을 수 있다고. 그럴 때 쓰는 게 지금 이거야. 알겠죠? 그럼 이 계산은 접지도체뿐만 아니라 보호도체 구하는 거랑 똑같다고요. 알겠죠? 그럼 일단 굵기라고 하니까 여기를 우리가 뭐라 표기해? S라고 표기할 거야. 그럼 S는 이번에 이거 실기시험에 나온 거 아시죠? 자, 갑시다.
S는 K분의, 자, 이거 어떻게 구하냐면 루트 I에 S의 제곱에 T 이렇게 나와. 알겠죠? 요게 공식이고요. 단위가 뭐냐면 미리 스퀘어야. 단위는 뭐라고요? 미리 스퀘어. 자, 그러면 여러분들이 한 가지 좀 알고 계셔야 될 게 있습니다. 뭘 알고 계셔야 되냐면 일단 요 K는 뭐냐면 지금 제가 따로 색깔을 다르게 했잖아. 이유가 있어. 자, 얘는 최종 온도 계수야. 쉽게 이야기하면 뭐라고요? 최종 온도 계수. 이게 무슨 말이냐? 여기 잠깐 봐볼래요? 이거 부를 때 뭐라 부른다고요? 충전부. 여기 부를 때 뭐라 불러요? 노출 도전성부. 그럼 평상시에 충전부와 노출된 도전성부는 절연이 잘 되어 있겠죠. 그때 여기에 전력 흘러 안 흘러? 안 흐르죠. 그럼 그때 이 온도는 정해져 있겠죠. 이 온도. 고장이 나지 않았을 때 평상시 접지도체의 온도. 다 알 거 아니야. 이미 정해져 있겠지, 만들 때부터. 근데 여기에서 절연 내력이 떨어지면서 사고가 발생했어. 그러면 이제 절연이 떨어지니까 여기에 전류가 흘러 들어오겠죠. 그럼 여기에서 이제 열이 나왔나? 나죠. 그럼 온도가 서서히 어떻게 됐어? 올라가죠. 그러면 처음에 정해진 온도랑 사고가 났을 때 접지도체 온도에 정해진 값이야. 두 개 더한 값을 우리가 뭐라 부르는 거야? 최종 온도 계수야. 그럼 잘 봐. 최종 온도 계수라는 건 이미 정해져 있을까 안 정해져 있을까? 만들 때부터 이미 알고 있을까 없을까? 있겠죠. 기술사는 구하라 그래. 근데 기사에서는 이 온도 계수가 정해졌다 보시면 돼요. 딱 세 가지만 기억하세요. 얘는 시험에 안 줄 수도 있어. 안 주면 이걸 외워서 여기다 대입하는 거야. 아시겠어요? 근데 이번에 기사 시험에서는 줬어. 그 중값이 지금 제가 말하고 싶은 값이야. 얘가 구리냐, 알루미늄이냐, 철이냐에 따라 달라. 알겠죠? 구리냐, 알루미늄이냐, 뭐에 따라 다르냐고요? 철이냐에 따라 달라. 알겠죠? 보통 구리다. 만약에 시험 문제에서 줬어. 이 최종 온도계수 주면 그 값을 대입해야 돼. 근데 안 주잖아? 그럼 이걸 외우고 있어야지만 이 문제를 풀 수 있다고요. 아시겠죠? 구리는 143이야. 이게 다 나온 공식이 있어. 근데 이거 공식까지 하면 박 터지니까 일단 외우기라고 하세요. 구리 무조건 몇이라고요? 143. 그 다음에 알루미늄은 95야. 공식이 있어 원래. 근데 그냥 외워버리는 게 나아. 이거 이미 정해져 있는 거니까 기사는 무조건 줄 거야. 절대 이거 계산 문제 안 나와. 그럼 이거 무조건 틀리라고 낸 거야. 알겠죠? 자, 철은 52야. 철은 무조건 몇이야? 52야. 이걸 알아야지만 풀 수 있어. 무슨 말씀인지 이해되셨죠? 그 다음에 이거는 뭐야? IS. 고장전류의 실효값이야. 뭐라고요? 고장전류의 실효값. 알겠죠? 여기에 흐르는 실효값. 됐죠? 그 다음에 이 T. T는 뭐겠어요, 여러분들? T는 동작 시간이겠죠? 무슨 동작? 자동적으로 차단 장치, 즉 차단기겠죠? 차단기가 동작하는 시간을 의미해. 무슨 말씀인지 아시겠죠? 그럼 종합적으로 설명 들어갑시다. 방금 아까 우리가 접지도체의 굵기, 크기 종류 두 가지, 그리고 보호도체 요거 정리, 우리가 법의 준거에서 무조건 정해져 있어. 근데 얘가 실제로는 안 될 수도 있다고요. 현장 여건에 따라서. 그랬을 때는 실제 이 접지도체에 흐르는 최종 온도 계수와 여기에 접속되어 있는 차단기 되셨죠? 그리고 여기에 실제로 흐르는 전류를 종합적으로 계산해서 나온 계산 공식이 얘인데 이 공식은 접지도체뿐만 아니라 어디에서도 보호도체에서도 동시에 적용되는 계산식이야. 참고로 그 뒤에 피뢰기 또 나오잖아. 우리 피뢰기 중요한 거 알고 계시죠? 피뢰기의 접지도체 굵기 구하는 것도 똑같아. 뭐 말인지 아시겠죠? 그러니까 지금 제가 한번 적어드리는 거야. 일단 외우고 계시고 혹시나 하는 건데 이번에 실제로 나왔으니까 제가 말씀드린 거야. 그럼 만약에 또 나온다. 똑같이 안 나올 거야. 그러면 분명히 이거 안 줘. 기능장이나 기술사는 이거 안 준단 말이야. 그러면 여러분들이 이걸 외우고 계시는 게 좀 좋을 것 같아. 힘들더라도 이걸 좀 외우고 계셔봐. 무슨 말씀인지 아시겠죠, 여러분들? 좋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수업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